안녕하십니까. 한국사회보장정보원 교육강사 김희재입니다. 희망이음 인사회계 시스템이 오픈한 지 한 달 남짓 되어가는데요. 현장에서 새로운 시스템에 적응하느라 노고가 많으신 여러분들을 위해 자주 하는 질문을 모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네 가지 컨텐츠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로그인과 권한 부분, 그리고 결의서 및 품의서를 작성하기 전 기초 세팅에 필요한 회계 기준정보 메뉴에서 자주 나오는 질문을 준비했고요. 세 번째로 결의서 품의서를 등록하기 전 새로 오픈한 시스템의 기본적 이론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결의서 작성 후 수정 또는 삭제와 관련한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로그인 및 권한 관련 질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상담센터로 문의하실 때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내용입니다. 로그인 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잊어버렸을 때인데요. 아이디 또는 비밀번호를 잊어버렸을 때는 먼저 종사자, 즉 본인이 직접 희망이음 메인 화면에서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시설의 관리자 또는 부관리자 권한이 있는 분들이 로그인 후 화면에 나오는 경로에서 해결 가능합니다. 그럼 자세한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이음 에스에스아이에스 점 지오 점 케이알을 주소창에 입력을 하면 화면과 같이 로그인 화면이 나오는데요. 먼저 종사자, 즉 본인이 직접 해결하는 방법으로는 하단의 아이디 패스워드 버튼을 클릭 후 잊어버린 아이디 또는 패스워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본인이 아닌 관리자, 부관리자 권한이 있는 분들이 처리하는 방법으로는 먼저 희망이음의 로그인 후 상단 대메뉴 우측 그외 메뉴 보기를 클릭하면 그외 메뉴 중 시스템 관리라는 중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메뉴 시스템 관리에서 사용자 관리 상세 메뉴 중 시설 사용자 관리를 클릭하면 시설 사용자 관리 메뉴에는 희망이음에 가입된 우리 시설 사용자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측을 보면 패스워드 재발급 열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재발급을 클릭한 후 처리하시면 됩니다.
아이디 패스워드뿐만 아니라 또 다른 경우도 있죠. 바로 삼 개월 미접속으로 인한 로그인 실패입니다. 이 경우는 본인이 직접 해결할 수 없고 관리자 또는 부관리자 권한이 있는 사람이 해결 가능한데요. 위치는 조금 전과 같이 그 외 메뉴, 시스템 관리, 사용자 관리, 시설 사용자 관리에서 처리 가능합니다. 눈치채셨을 텐데요. 첫 번째 질문에서 보셨던 화면입니다. 패스워드 재발급열의 바로 우측이죠. 삼 개월 미접속열을 보시면 삼 개월 미접속 직원들은 계정 해제라는 버튼이 생성되어 있고 해당 버튼을 클릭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자주 있는 일입니다. 산 넘어 산이죠. 관리자도 삼 개월 미접속으로 로그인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일오육육 삼이삼이 번으로 문의하셔서 계정 해제 처리를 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희망이음에 신규 가입하신 경우에는 그룹웨어와 인사회계 메뉴는 이, 삼 일 후에 생성됨을 알려드립니다. 세 번째 자주 하는 질의입니다. 희망이음 로그인 후 인사회계 메뉴에 접속을 했는데 회계관리 등 다른 메뉴는 안 보이고 나의 메뉴만 보인다는 문의를 많이 주셨습니다. 이 경우는 종사자의 메뉴 접근 권한이 누락된 것으로 관리자, 부관리자 권한이 있는 분이 희망이음 로그인 후 권한을 부여해야 합니다. 희망이음 로그인 후 인사회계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접속 후 나의 업무만, 나의 업무 메뉴만 보이는 현상이 있을 때에는 관리자 권한이 있는 분이 상단 대메뉴 시설관리를 클릭 후 좌측 조직관리에 속한 권한별 사용자 설정 또는 사용자별 권한 설정 메뉴 중 하나를 선택하여 처리하면 됩니다. 먼저 권한별 사용자 설정 메뉴를 살펴보면 좌측에는 시설에서 활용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 필요한 권한을 선택 후 직원 목록 중 해당 권한이 필요한 직원을 선택 후 저장을 클릭하면 됩니다. 권한을 부여할 수 있는 두 번째 메뉴는 사용자별 권한 설정입니다. 방금 전 살펴본 권한별 사용자 설정 메뉴와 반대로 좌측 사용자를 중심으로 우측 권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챕터 로그인 및 권한에 대한 마지막 질의사항입니다. 메뉴 권한을 상세 메뉴 각각 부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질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쉽게 설명하자면 새로운 인사회계 시스템의 기본 세팅은 대메뉴 전체로 권한 부여가 됩니다. 하지만 과거 더블유포씨의 경우에는 상세 메뉴 각각 세분화되어 부여가 가능했습니다. 물론 새로운 시스템에도 가능합니다. 관리자, 부관리자 권한이 있는 분께서 희망이음 로그인 후 시설관리 대메뉴에서 조직관리 안에 시설 권한관리라는 세부 메뉴에서 설정 가능한데요. 시설 권한관리 메뉴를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상단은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권한 목록이고, 바로 밑에 시설 권한 목록 부분이 우리 시설에서 직접 필요에 맞게 만든 권한 목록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좌측 상단 신규 버튼을 클릭 후 오렌지색 별 표시에 필수사항을 상황에 맞게 작성 후 저장을 클릭하면 됩니다. 저는 예를 들어 연말 연초 회계 업무가 과중될 때 결의서 작성만 하는 일용직 근로자에게 부여할 권한을 만들어 봤습니다. 보이시죠? 시설 권한 목록 하단에 결의서 등록 일용직 근로자 전용이라는 권한이 생성되었습니다. 생성된 권한을 클릭 후 필요한 상세 메뉴를 선택 후 저장을 클릭하면 완성입니다. 그럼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해 볼까요? 사용자별 권한 설정 메뉴입니다. 좌측에 사용자를 선택 후 우측을 보면 방금 생성한 시설에서 필요한 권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팅된 권한 외에 시설 상황에 맞게 권한을 생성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